서울과 경기 구간을 오가는 광역버스의 입석이 금지되면서 시민들의 불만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. 고속도로를 오가는 차량의 승객은 안전벨트를 해야 하는 교통법 때문인데요. 광역버스로 출퇴근하는 인원은 평균 15,000명, 좌석버스 정원은 단 43명이죠. 자리가 모두 찬 버스가 정류장을 그대로 지나쳐버리자 시민들이 버스를 쫓아가는 등 출퇴근길이 아수라장이 됐습니다. 이에 대해 누리꾼들은 책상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만든 결과라며 일단 하고 보자는 식의 제도를 비난했습니다. 오늘은 출퇴근길에 대한 중국어 표현 알아볼까요? 첫 번째 대화입니다. 车上座位坐满了。车上座位坐满了。车上 차 위, 차 안. 座位 자리. 坐满 만석이다. 了 완료조사죠. 붙여서 车上座位坐满了. 차 안의 자리가 꽉 찼어. 차가 만석이야. 대답 보실까요? 只能等下一辆车了。 只能等下一辆车了。 只能 뭐뭐 할 수밖에 없다. 等 기다리다. 下 다음. 一辆车 차 한 대. 了 여기에서 了는 예정이나 가정적인 동작을 나타내는 조사입니다. 붙여서 只能等下一辆车了. 다음 차를 기다릴 수밖에 없지. 두 번째 대화 나갑니다. 再等要迟到了。 再等要迟到了。 再等 더 기다리다. 迟到 지각하다. 여기에서 要什么什么了 라고 하면 뭐뭐 할 것이다 라는 가까운 미래를 나타냅니다. 붙여서 再等要迟到了. 더 기다렸다가는 지각할 거야. 대답 보실까요? 都怪政府的闭门行政。都怪政府的闭门行政。都 모두 怪 탓이다. 政府的 정부의 闭门行政 탁상행정. 붙여서 都怪政府的闭门行政. 모두 정부의 탁상행정 탓이야. 오늘의 단어 나갑니다. 座位,座位,只能,只能,迟到,迟到,闭门行政,闭门行政。
오늘의 퀴즈입니다. 광역버스 입석 금지에 대한 실제적인 대안은 언제 나올까요? 모두 탁상행정 탓이야. 중국어로는 都怪闭门行政 아시겠죠?